최근 많은 직장인들이 해외 선물 시장에 관심을 보이면서 해외 증권사 간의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죠. 그 중에서 컬처캐피탈이 업계에서 1위를 유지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국내 증권사를 이용 시 해외 선물 투자를 위해서는 증거금이 필요하며 이 금액은 최소 2천만 원 단위부터 시작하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최근에는 계좌를 대여하여 사용하는 대여업체들이 등장했습니다. 대여업체는 투자자의 자산을 대신 투자하여 수익을 배분하는 방식인데요. 하지만 모든 대여업체가 정직하게 운영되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업체는 투자금을 잘못된 방법으로 손실이 발생한 것처럼 보이게 차트를 조작하거나 홈페이지를 삭제하는 등의 방식으로 불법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전한 거래소 컬처캐피탈을 소개하고 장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초보자도 사용하기 쉬운 트레이딩 플랫폼 MTR입니다. 이 플랫폼은 다양한 분석 지표를 통해 투자자들이 시장 상황을 쉽게 분석하고 전반적인 흐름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시장 이벤트를 평가와 함께 집계하여 항상 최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저렴한 수수료입니다. 국내 증권사의 경우 거래 수수료가 저렴하지만 포지션 진입 시와 청산 시 각각 두 번의 거래 수수료와 스프레드가 중복으로 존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컬처캐피탈은 포지션 진입과 청산 시 거래 수수료를 전면 없애고 약간의 스프레드만 남겨두어 합리적인 수수료 정책을 통해 고객님의 부담을 덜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다양한 사회활동 참여입니다. 세계 최고의 온라인 무역 박람회인 2024 IFX 두바이에 참여하였으며 매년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의 기부를 이어가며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업계 최고 위치에 있는 해외 증권사로서 당연한 역할이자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간편한 입출금 시스템입니다. 컬처캐피탈은 국내 최대 payment사와 독점 계약을 체결하여 달러로 진행되는 해외 증권사의 번거로웠던 환전 문제를 간소화했습니다. 이제는 모바일로 은행에 계좌이체하듯 원화로 간단하고 편리하게 입출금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다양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신규 회원 가입 시 모든 분들에게 100달러를 무상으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투자자를 위해 1대1 전문가 상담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투자 목표와 상황을 고려해 맞춤형 포트폴리오를 제안해드리고 있습니다. 입금액에 맞춰 30% 크레딧 이벤트. 예를 들어 만약 $1000를 입금하면 30% $300 달러가 추가로 지급됩니다. 참여 방법은 컬처캐피탈 채널 홈상단의 이벤트 링크에 들어가 신청하시면 됩니다.